오늘은 위정 22번째입니다. 입신 출세하려면 먼저 믿음을 얻어야 하므로 하루는 강의 중에 특별히 믿음을 강조한다.
아, 근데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사람으로서 믿음이 없다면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잠시 멈췄다가 비유적으로 말을 이어간다. 큰 수리에 멍에가 없고 작은 수리에 갈고리가 없다면 무엇으로 몰 수 있겠는가? 자왈 인이 무신 부지기 가야 대거무예 소거무월 기하이 행지제. 자왈 인이 무신이면 부지기 가야며 대거무월하무예하고 소거무예면 무월이면 기하이 행지제리요. 자왈 인이 무신이면 부지기 가야로라. 대거무예하고 소거무월이면 기하이 행지제리요. 자왈 인이 무신이면 부지기 가야로라. 대거무월하고 소거무월이면 기하이 행지제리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으로서 믿음이 없다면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잠시 멈췄다가 비유적으로 말을 이어간다. 큰 수리에 멍에가 없고 작은 수리에 갈고리가 없다면 무엇으로 몰 수 있겠는가? 23. 하루는 어린 제자가 찾아와 뜬금없이 묻는다. 자장, 10세대 뒤의 일을 알 수 있을까요? 공자께서 마침 지난번에 역사 강의를 했으므로 역사적인 사실을 예로 들며 말씀하시기를 은나라는 하나라의 예법을 따랐으니 덜고 더한 것을 알 수 있고 주나라는 은나라의 예법을 따랐으니 덜고 더한 것을 알 수 있다. 주나라를 이어받는 나라가 있다면 비록 100세 뒤의 일이라도 알 수 있을 것이다.
자장문 10세 가지야 자왈 은인의 하래 소손익 가지야 주인의 을래 소손익 가지야 기역 계주자 수백시 가지야. 자장문 10세 가지야이까 자왈 은혜는 하래하니 소소식을 가지야하며 주인의 을래하니 소손익을 가지야하니 기욕 계주자 면수백세라도 가지야하니라. 자장문 10세 가지야이까 자왈 은인의 하래하니 소손익을 가지야며 은인의 주인의 을래하니 소손익을 가지야며 기욕 계주자면 수백세라도 가지야하니라. 자장문 10세 가지야이까 자왈 은인의 하래하니 소손익을 가지야하며 주인의 을래하니 소손익을 가지야며 기욕 계주자하면 수백세라도 가지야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은나라는 하나라의 예법을 따랐으니 덜도 더한 것을 알 수 있고, 주나라는 은나라의 예법을 따랐으니 덜고 더한 것을 알 수 있다. 주나라를 이어받는 나라가 있다면 비록 100세 뒤의 일이라도 알 수 있을 것이다. 24. 제자 가운데 자로를 제외하고 용기가 부족한 것 같아서 걱정이다. 제사에 관해서 언급하는 척하면서 말꼬리를 용기로 돌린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제사 지낼 기신이 아닌데도 제사를 지내는 것은 아첨하는 것이고 이로움을 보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용기가 없기 때문이다. 자왈 비기 기제지 첨야 개니불이 무용야.
자왈 비기 기 후지 첨야요 괜히 불이 무용야니라. 자왈 비기 기 제지 첨야요 괜히 불이 무용야니라. 자왈 비기 기 제지 첨야요 괜히 불이 무용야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제사 지내는 귀신이 아닌데도 제사를 지내는 것은 아첨하는 것이고 이로움을 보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용기가 없기 때문이다. 예, 오늘 일찍 마치겠습니다. 위정편 오늘 끝이 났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